매경기가 레전드인 김민재입니다. 지난 챔피언스리그 최종전에서 아쉽게 패배하긴 했지만 리버풀의 살라를 말 그대로 토나오게 완벽하게 마크했던 김민재였는데요. 평점 사이트는 김민재에게 낮은 평점을 부여하면서 평소보다 못한 모습을 보였다는 평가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지도 않은 지금 현지에서는 쿨리발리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완벽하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아탈란타 전에서도 말 그대로 철기둥 모드를 보여주며 팀의 2대1 승리를 안겨주었는데요. 어떤 활약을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탈란타는 나폴리 맞춤형 전술로 3-4-1-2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초반부터 나폴리의 문전에서 시작되는 빌드업을 차단하고 상당히 압박이 심했습니다. 나폴리는 4-3-3으로 흐비차가 빠진 자리에 일마스가 나온 게 특이점이었습니다. 김민재의 엄청난 수비는 전반 15분부터 나왔습니다. 아탈란타의 코너킥 상황에 1차로 걷어내고 또다시 오는 슈팅마저 2차로 몸으로 막아내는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쉽게도 이전 상황에서 오시멘의 팔에 맞았다는 판정으로 페널티킥이 주어지긴 했지만 파울이 아니었다면 정말 멋진 수비 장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전반 20분 조금 앞쪽에서 막는 게 아닌가 싶었던 김민재가 정말 빠른 속도로 다시 따라붙는 장면은 왜 이 선수가 지금 이탈리아에서 가장 핫한 수비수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33분에는 아주 빠른 크로스를 몸으로 걷어내기도 했습니다. 좋은 장면만 있던 것은 아닙니다. 후반 54분경에는 상대 윙백 멜레가 올라왔을 때 너무 쉽게 공간을 줘서 슈팅까지 허용했고 다행스럽게도 주전 골키퍼 메렛의 선방으로 상황을 넘겼습니다. 66분에는 김민재의 롱패스가 엘마스에게 연결될 뻔한 상황. 아쉽게 아웃되긴 했지만 김민재의 패스 정확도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준 장면입니다. 76분에는 상대의 교체로 들어온 두반 사파타를 스피드로 제압하는 장면도 보여주었습니다. 78분에는 슈퍼태클로 슈팅까지 막아내면서 2위인 아탈란타와의 승점을 8점 차로 벌리는데 또 큰 역할을 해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경기는 김민재가 뺏어서 주면 로사노가 바로 상대에게 패스했던 경기였습니다. 다음 경기는 리그 경기로 엠폴리 그리고 우디네세를 홈에서 상대합니다. 김민재 선수와 나폴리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